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네요. 어제 심하게 패배를 한 패잔병인 저에게 오늘 거는 과연 어디를 데려다 줄지 한번 가보시죠. 지난 여름부터 한 번도 아프지 않았던 저에게 지금 오늘 약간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목이 약간 좀 칼칼하면서 약간 기침이 조금 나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조금 <laughs> 보여가지고 오늘 촬영 중에 약간 캘럭캘럭 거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지? 감기가 오려나? 어제 너무 늦은 복귀를 했었는데 천만 다행히 오늘 일할 때 뭐 큰 영향은 없었고요. 하지만 그래도 오늘 혹시나 제가 일찍 지쳐버려 가지고 졸음운전을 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목표를 조금 일찍 들어오는 걸로 잡고, 지금 목 상태도 좀 안 좋고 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남시 신장동 가는 기사입니다. 미사역을 코앞에 두고 신장동 가는 짤치기를 하나 쳤는데 고덕동을 경유하실 수 있다고 그러시네요. 그러면 금액이 좀 더 올라가겠죠? 일단은 16,800원짜리 하나 치고, 조금 늦게 나왔으니까 빨리 서둘러 가지고 하나를 치게 해주네요. 첫 판부터 짤치기 짤. 신장동 맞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에 왔는데 고덕동을 경유했잖아요. 하남시 신장동하고 강동 고덕동은 역방향이에요. 그래가지고 경유 등록을 하고 가겠다고 말씀을 드려. 일단 가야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강남 청담동 가는 기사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청담동입니다. 27분 주행에 25,600원 수익이고요. 네, 저는 강남구 청담동에 본인은 한 번도 그 경유에 대해서 그렇게 생전 해본 적이 없다고. 일단 청담동에 왔고요. 위착지는 좋은 곳이라서 지금 콜도 계속 살짝 살짝씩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11시가 돼가지고 조금 여기서 시간 한번 콜 보면서 콜이 야금야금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잠깐 앉아가지고 좀 콜 좀 고르고 있습니다. 뭐 고른다는 게 뭐 엄청난 걸 고르는 건 아닌데 떴다가 없어지는 것도 많고 시간이 계속 갈 수 있으니까 신속하게 11시 반 안에는 잡아볼 생각이에요. 오늘 뭔가 에너지가 조금 부족하네요. 어제 좀 늦게 들어간 것도 있고 목도 좀 안 좋아서 오늘 멘트를 좀 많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죄송하네요. <clears throat> 어우, 정자, 어우, 정자. <laughs> 안돼. 당분간 정자 조금. 네, 안녕하세요. 저 분당 백현동 가는 기사입니다. 강남 좀 짧은 거 째까니들 좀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은 뭐 일시적인 오류 지금 제가 3번 겪었고요. <laughs> 백현동 갑니다. 백현동. 판교죠. 판교 어제 갔었으니까 11시 반이고요. 딱 전반전 끝나는 콜을 수익 24,800원이고요. 근데 여기 강남 청담인데 이런 피크 시간대에도 막 강동, 하남 이런 거 막 2만원, 18,000원에 그냥 막 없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야, 경쟁도 엄청 치열하고 대신에 그 경쟁 치열함보다 콜수가 약간은 좀 있는 느낌이어서 저도 하나 집어 탈 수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네, 백현동 가시죠? 네, 저는 분당구 백현동에 좀 약간 잘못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laughs> 하필이면은 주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주차장에서 시간을 까먹었고요. 12시가 넘어갔으니까 좀 전반전이 끝나버려가지고 오늘은 밑에 내려가는 거를 못 내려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판교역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조금 애매하네. 일단 조금 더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판교 정자보다는 지금 저는 판교를 가보고 싶어가지고 판교까지는 좀 많이 돌아가는 길이 돼서 시간 소요가 좀 크네요. 그래서 그냥 조금 절반 정도 거리인 수내역으로 한 번 더 도전해볼까요? 정자를. 수내역에 잠깐 있어봤는데 콜 하나를 못 봤습니다. 수내역에서 오래 있진 않았고 12시 반이에요.
여기서 1분이면 가요. 네. 갈게요.
네네, 고생하십시오. 네, 조심히 가세요. 음료수를 또 <laughs> 사주셔서 감사히 잘 마셨습니다. 안전한 안양 귀가 꼭 하시길 바라겠고, 네, 저는 강남구 역삼동 르네입니다. 택트를 <laughs> 4,000원짜리 택트를 해가지고 이제 1시 50분이에요. 일단 여기 지금 센터필드에서 좀 기웃거리다가 콜이 지금 8개가 보여졌네요. 저랑 관련 없는 지역이지만은. 네, 저는 경기도 하남시 M버스 집어탔습니다. 제가 오늘 에너지 레벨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버스를 집어타면 무조건 잠에 들 것 같아요. 잠에 들면은 그래도 멀미를 좀 안 하니까 여기저기 막 들렀다 와가지고 어느덧 <laughs> 4시가 넘었습니다. 4시가. M버스 기다리는데도 오래 걸렸고 타고 오는 것도 시간 오래 걸리고 콜을 잡았어야 되는데 와, 없더라고요. 제가 갈 수 있는 오른쪽에 뭐 강동, 송파, 하남, 광진구, 성동구 뭐 아무데도. <laughs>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폐잔병의 모습으로 피곤하군요. 오늘은 5월 13일 화요일이었고요. 저는 총 3건을 집어타서 76,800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이거 지금 아직 화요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제 체력이 지금 금요일에 다가온 체력이 돼버렸습니다. 어제 오늘 이틀을 빌빌거렸더니만은 이거 저는 가급적이면 이제 앞으로는 정자를 안 가려고 합니다. 야, 이 뭐 정자에서 뭘 항상 뭐 건덕지가 뭘 아니 뭐 이거 뭐 갔다 하면은 개고생. 제 생각에는 이번 주는 뭔가 조금 고생을 하게 해주는 한 주가 아닐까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저번 주랑 저저번 주는 남부 지역을 좀 내려가고 싶었는데 내려가는 콜을 잘 받질 못해서 그냥 주는 대로 타다 보니까 이게 뭐 서울 쪽을 좀 돌던가 관내를 돌던가 뭐 요런 게 주였던 것 같은데, 어제하고 오늘 지금 계속 제가 뭐 성남이긴 하지만 그래도 분당 그리고 수원도 어제 갔었잖아요. 원래 그런 데를 가면은 단가도 좀 더 뭐 2, 3만 원대 이상씩 나와주고 올라오는 걸 잡으면 또 큰 게 걸릴 수도 있고 라는 어떤 그런 기대를 보게 되는데, 글쎄요, 힘의 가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밑에 지역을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패턴이 좀 잘 잡히는 어떤 그런 과정 중에 잡음인 건지, 뭐 그래도 계속 또 도전을 해봐야죠. 또 그 밑에 내려갔다가 또 시원하게 올라오는 걸 또 잡으면 또 일희일비 할 수 있으니까. 내일은 또 어떤 일희일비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그럼 모두 고생하셨고 다음에 꼭 또 뵙죠. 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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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자.